안녕하세요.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소중한 댓글에 답글을 일일이 달아드리고 있는데요. 너무 칭찬과 감사하다는 인사들이 많아서 매일마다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 개의 영상들 중에서 댓글들이 많기는 한데 그 중에서 얼굴을 시리즈로 제가 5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얼굴을 축소하고 리프팅하고 혈액순환을 시켜서 맑아지게 하고 턱관절의 대칭을 바로잡게 하고 다크서클을 없애게 하는, 이렇게 5가지 영상을 알려드렸는데 여기에 좋다는 댓글들 외에 여러가지 질문들이 몇 가지가 올라왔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주 인기가 많은 얼굴 축소, 얼굴이 작아지는 혈자리에 대한 답글인데요. 헐, 이거 미쳤네요. 다른 분 거 마사지 해주다가 갈수록 효과가 없길래 해봤는데 짱입니다. 그 다음에 진짜 이거 미친 것 같아요. 사각턱이기도 하고 얼굴이 늘 크다고 생각했는데 작아집니다. 이런 영상을 돈도 안 내고 공짜로 보다니. 그 다음에 어떤 한 분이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덕분에 카메라 테스트를 봤는데 합격! 소속사를 합격했습니다. 야, 너무 보람이 있네요. 여기에 있는 질문입니다. 하고 나니까 아프기도 하대요. 특히 어느 부분? 측두근이라는 옆머리 근육과 꽉 입을 다물게 되면 튀어나오는 교근이라는 근육인데요. 이 부분들은 근육들이 굉장히 예민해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엄청 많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잘못 세게 누르다 보면 실제로 아프거나 통증이 유발되어서 그 다음날까지 조금 괴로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부분은요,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적당하게 누르셔야 돼요. 물론 치료받으러 오시는 분들께는 조금 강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효과를 조금 더 극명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저도 다음날 힘들지 않을 정도의 불편하지 않을 정도를 잘 조절해서 하는 기술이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댁에서 하실 때는 욕심을 내다가 아주 강하게 이 부분을 누르다 보면 다음날 고통스러워지는 경우도 생기고요. 간혹 멍까지 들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까지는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데요. 약간 아픈 듯 하지만 고통스럽지는 않고 시원해지는 정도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얼굴에 있는 혈자리들은 예민하기 때문에 살짝 깊이 누르는 듯 하면서 아프지 않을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되겠고, 어차피 꾸준하게 하실 거기 때문에 너무 한꺼번에 욕심내지 마시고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질문은 누르다 보면 광대나 다른 뼈들이 더 커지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물론 뼈를 심하게 가격하진 않으시겠죠. 정상적인 마사지 방법으로는 뼈가 커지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질문 중에 머리도 작아지나요? 하는데요. 사실 안타깝게도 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연적인 방법으로 작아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머리 전체라든지 얼굴 전체의 사이즈를 줄이는 것은 성형의 영역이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혈자리 자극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혈액순환이 되어서 붓기가 빠지고 라인이 정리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영상 중에서 소주잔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간단한 집에 있는 도구 하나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얼굴을 문질렀을 때 혈액순환이 되고 이 부분이 굉장히 라인이 살아나면서 얼굴 안색이 환해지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거기에 달린 댓글입니다. 선생님, 저요 요즘 거울 보기가 바쁩니다. 아니, 나보고 사람들이 보톡스 맞았냐고 호호호 하시면서 지금은 아침마다 얼굴 긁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너무 신기해. 왜 이제 알았을까요? 처진볼이 올라갔어요. 보여드릴 수도 없고 흐흐라고 하셨는데 보여주셔도 됩니다. 언제든지 한의원 오시거나 저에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기 유튜브에 채널에 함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달린 질문인데요. 눈 두덩이도 차올라가나요? 하는데요. 눈 두덩이에 있는 불필요한 살들은 정리가 되는데요. 눈 두덩이가 푹 꺼진 것을 차올라오게 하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눈 두덩이가 푹 꺼졌을 때 나머지 부분들을 정리를 해주게 되면 그 부분이 또 보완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들을 쓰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얼굴이 정리가 된다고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질문은 제가 소주잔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꼭 소주잔이어야 하나요? 하시는데 아니요. 맥주잔도 좋고 양주잔도 좋고 다 좋은데 제가 해보니까 맥주잔은 너무 커서 얼굴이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요. 소주잔 정도가 편안하면서 댁에서 바로바로 구할 수 있는 잔이기 때문에 제가 쉽게 알려드렸습니다. 어떤 도구를 이용하시더라도 그렇게 부드럽게 자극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할 수 있고 또 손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 질문 중에 하고 나니까 얼굴이 붉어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까 측두근과 교근과 마찬가지로 너무 강하게 자극하거나 소주잔으로 그냥 막 이렇게 있는 대로 힘껏 밀어 올리시면 얼굴이 붉어지죠. 물론 이렇게 붉어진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될 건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너무 강하게 해서 멍이 들거나 피부에 상처를 입히면 안 되겠습니다. 유방암 수술 이후에 항상 얼굴이 붓거나 혹은 겨드랑이가 붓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하는 방법 자체가 림프절들을 순환을 시켜서 독소를 빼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떤 질환이 있거나 할 때 붓거나 손발이 붓거나 할 때도 도움이 되고요. 얼굴뿐만이 아니라 림프절들 곳곳에도 같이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질환으로 부으실 때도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 중에서 제가 아침마다 할 수 있는 얼굴 전체를 순환시켜 줄 수 있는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에도 좋은 댓글이 있습니다. 와, 아침마다 일어나서 눈 반쯤 감긴 상태에서 선생님 동영상 보면서 마사지 하는데 너무 개운하고 좋아요. 얼굴 붓기도 많이 빠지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에는 다른 질문들은 크게 없지만 아침마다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렸고, 제가 건강스쿨을 하면서 강의를 할 때 강의 전에 항상 같이 하면서 시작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얼굴이 개운해지면서 강의에 집중도 잘 되더라 하는 그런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딱 3분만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얼굴에 혈액순환이 되면서 붓기도 빠지고 훨씬 더 개운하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턱이 좌우가 비대칭일 때 이 비대칭을 바로잡아서 대칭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에 달린 댓글입니다. 와, 효과 미쳤다. 설마 한 번 하고 효과가 눈에 보이겠어 했는데 바로 보이네요. 그리고 시원하고 턱관절뿐만이 아니라 얼굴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는 신경 부분과 혈자리 부분들을 제가 집중해서 알려드렸거든요. 여기에 달린 질문 중에서 이거 원래 아픈가요? 라고 하는데요. 이 혈자리 중에서 특히 하관이라는 혈자리, 광대뼈 아래쪽에 있는 이 혈자리는 굉장히 예민한 곳이에요.
이 부분에서 신경들이 나오는 것이 얼굴 전체로 퍼지는데, 여기에 신경에 염증이 생기면 와사풍, 구안와사라고 해서 입이 돌아가는 증상까지 생기는 신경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누르게 되면 좀 아프기도 하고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고, 전체적으로 턱관절이라는 것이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하실 때는 조금 안 아픈 정도로까지 하셔야 돼요. 제가 치료를 할 때는 턱 안쪽에 손을 집어넣기도 하고 안쪽에 있는 익상근이라는 바깥쪽에서 만져지지 않는 근육을 만져드리기도 하고 해서 교정까지 한다고 말씀드렸고, 또 목뼈, 경추까지 교정을 해서 턱관절을 바로잡게 되는데, 이 턱관절은 굉장히 예민하고 기술적으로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욕심을 내지 마시고 한 달, 두 달, 3개월 정도를 충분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조금씩 하시면 되겠어요. 또 질문 중에 하나가 한쪽으로 틀어졌을 때 어느 쪽을 손을 받쳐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데, 이게 질문 주시는 분들의 케이스가 너무나 많이 달라서 저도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려웠습니다. 제가 치료를 할 때는 턱관절이 틀어진 케이스들을 봐요. 이게 앞쪽으로 튀어나와서 그냥 한쪽으로 단순하게 틀어진 경우도 있고요. 또는 턱관절에 변이가 일어나서 틀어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 각각에 맞춰서 치료를 해드려야 되는데, 댁에서 하실 때는 양쪽을 똑같이 해주셔도 돼요. 그렇게만 해도 사람의 몸은 신기하게 한쪽으로 균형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턱관절이 약간 내가 비대칭이라고 생각할 때 한쪽을 너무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럴 때는 그냥 양쪽을 똑같이 해주시기만 해도 점점 더 균형이 맞춰져 간다는 거, 인체의 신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턱관절을 벌릴 때 딱딱거리는 통증이 일어나서 그럴 때 이걸 하면 좋나요? 라고 하시는데, 도움이 일부는 되지만 그럴 때는 턱관절이 아주 깊은 부분까지 건드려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통증이 유발된다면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턱관절 교정을 받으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조금 더 좋고요. 빠르고 확실합니다. 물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하셔도 조금씩은 좋아지실 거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나머지 얼굴 시리즈까지 같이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중에서 다크서클이 있을 때 다크서클을 착 올려 붓게 하는 영상을 알려드렸는데, 이걸 하시고도 한 번만에 효과를 보셨다, 너무 다크서클이 없어지고 얼굴이 환해졌다라는 댓글들이 주셨는데, 질문 중에서 내부적인 원인에 의한 것이 효과가 있나요? 라고 하는데요. 제가 다크서클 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다크서클은 두 가지, 외부적인 요인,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과 내부적인 요인이 두 가지가 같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얼굴을 마사지해서 하는 방법은 외부적인 혈액순환을 좋아지게 해서 안색을 밝아지게 하는 법이고요. 내부적으로는 소화기, 간, 담, 그리고 신장 이런 부분들의 기능이 좋아져야지 다크서클이 실제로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부분은 한약을 복용하거나 해서 근본적인 부분이 개선되어야 여러분들의 안색이 맑아져서 비로소 좋아지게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올려드린 얼굴에 관한 얼굴 축소를 하고 리프팅을 하고 안색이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되면서 턱관절이 바로 잡혀지고 다크서클이 없어지는 이런 얼굴 시리즈를 5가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하루에 오전 오후로 한 2번쯤 3주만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해보시길 권합니다. 아마 댓글들에서도 그렇게 하셔가지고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 댓글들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효과 보시고 아래에 좋은 후기 댓글들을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셔서 같이 따라하시면서 좋아지실 것 같아요. 저도 피곤하고 힘든 다음 날에는 얼굴이 붓기도 하는데요. 저도 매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얼굴이 작아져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건강하세요.